네, 신규 거래처에서 one head end milling에 대해서 잠시 문의를 주셔서 테스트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샘플을 보내주셨거든요. 샘플 자재를 지금 가공이 안 된 자재고 가공이 된 자재입니다. 이렇게 턱을 끝부분을 한 25mm 정도 넣어서 파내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. 지금 들어와 보시면 톱날이 이렇게 수평으로 된 상태에서 자재를 이렇게 깊이 넣어서 세팅을 해서 이 안쪽으로 톱이 돌면서 깎아내는 엔드 밀링 작업이 되겠습니다. 일단 테스트 작업을 한번 하고 여러분들께 원자재와 비교를 한번 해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카메라가 이쪽에서 한번 커팅되는 걸 한번 봐주시고요. 그리고 지금 오일 분사가 되는 장치가 있는데 저희가 지금 테스트니까 지금 오일을 보충을 안 한 상태거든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윤활제를 좀 뿌리면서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. 반자동 방식입니다. 이렇게 인풋에서 clamping을 해준 다음에 모타가 스타트 되고 피딩을 해주면 가게 되겠죠. 가는데 약간의 소음과 이렇게 분진이 날릴 수 있어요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끄고 그대로 가져와서 이렇게 커팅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테스트 작업을 보여드렸습니다.